자, 안녕하세요. 네, 수상하 복습 기준 좀 얘기해 주려고 켰는데, 어, 여러분이 어떤 단원을 갖다 버리면 되냐면은, 일단은 나머지 정리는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돼요. 어느 정도까지는. 완전 가, 버리면 안 됩니다. 복소수는 제껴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쭉 나머지 다 중요해요. 그냥 복소수 하나밖에 제낄 게 없고요. 계산 연습해야 되니까 당연히 필요하고, 함수를 추론하고 이해하는 능력이 부등식까지, 요즘 최근 들어 부등식이 엄청 중요해진 것 같으니까 부등식 파트 좀 열심히 공부하고, 당연히 도형적인 부분, 이거 중학도형이랑 좀 연결되는 부분인데 중학 기본 도형들 성질 있잖아요. 그런 것들까지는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어, 하로 가면은 하는 사실 분량이 별로 없는데 미적분하는 친구들은 이거 버려도 되고요. 미적은 또는 이제 뭐 무리함수, 유리함수까지는 안 해도 되긴 하는데, 그러니까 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정도는 식 정도는 알아둬야 돼요. 식 정도는 당연히 알아둬야 되고, 그 다음에 표현, 이제 점근선 개념 같은 거 있잖아요. 점근선 요런 거까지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알아둬라. 그리고 뭐 이상한 거 중에서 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이런 거도 안 나올 겁니다. 코시 슈바르츠는 안 나올 건데 산술기하 정도는 한 번쯤 해보고, 코시 슈바르츠 나오면 좀 난리 날 것 같긴 한데 그런 건 안 나올 것 같고, 집합 기본적인 뜻, 그 다음 명제 이런 거 어느 정도는 체크해 주셔야 돼요. 근데 제일 중요한 파트 복습하라고 하면은 저 같으면은 여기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 당연히 당연히 요거고, 여러 가지 방정식 중에서 오메가 나오는 파트는 안 해도 돼요. 그런 거는 사 차, 오 차 이런, 사 차, 삼 차, 오 차, 뭐 백 차 이런 거 나오는 거는 좀 해보긴 좋은데, 어, 일 차 부등식, 이 차 부등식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고, 특히 요즘 들어서 좀 중요하다 하는 거 집합의 뜻에서 연산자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런 거 정도는 알아야 된다 생각합니다. 자, 대표적인 문제들 몇 개 갖고 왔는데 올해 수능 본 학생들 아니면은 고이 친구들 한 번쯤 다시 풀어보세요. 요 정도가 내가 못 풀어도 괜찮지만 해설을 보고 이해가 되는지 아니면은 요런 표현 같은 게 좀 낯선 친구들은 고삼에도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. 근데 어, 못 해먹겠어. 그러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 거부터 찬찬히 해서 추론 능력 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. 추론. 대부분 수투에 도움이 됩니다. 대부분 수투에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상하하는 이유가 그건데 그런 것 때문에 좀 해보시는 거고, 일단 하보다는 상이 좀 더 중요하긴 해요. 요런 문제들 여기 좀 적어놨는데 최근에 나오는 트렌드 중에서 여기 구간 나누는 거, 구간. 요거는 이제 구간 나누는 거. 그 다음에 요것도 비슷한 표현 또 있죠. 이 문제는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. 이 문제. 그 다음에 삼십 번 이것도 대칭성이나 이 차 함수 특징이, 특징 이러는데 이거 추론, 함수 추론을 어떻게 할지 이런 거 좀 생각해보는 걸 가져가야 되니까 이런 거나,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어떤 표현이냐면은 요런 기본적인 항등식이나 이제 방정식에서 표현 중에 식을 좀 저렇게 꽈놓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것들 좀 익숙하지 않으면은 저런 거 연습해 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순수 미분으로도 풀 수 있어요. 이거는 미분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고, 그 다음에 계산 피지컬 키우기 위해서 넣어놨고요. 조금 의미를 좀 생각해보면서 미분 어떻게 써먹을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, 이런 것도 또 비슷한 표현 나오죠. 이런 거. 이것도 문제 조금 어렵거든요. 이 정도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삼십 번은 하고 요거 삼십 번, 요거 두 개는 죽어도 좀 해봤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요즘 추론 트렌드 맞춰서 보면은 이십일 번이 제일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실제 고삼 애들, 이거 칠월 모의고사인데 칠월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표현, 제가 교육청 모의고사들 다 캡처해가지고 나온 것들 좀 적어 놓으려다가 굳이 뭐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요거나 이제 아니면은 결국에 순서상 조건에서 수학상이 결정적으로 필요했던 거, 이거 수능입니다. 수능. 요것도 수능이고, 결정적으로 수학상 어떻게 삼 차 방정식 근과계수 관계 써가지고 날아갈 수 있게 빨리 풀 수 있는 문제 뭐 이런 거. 만약에 수학상하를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문제 보고 좀 쪼는 경우도 있지만 계산 속도 차이 나요. 결국에는 계산 속도 좀 빨리 하기 위해서 계산 때문에 수학 상하를 복습하는 거거든요. 예를 들어 이런 것도 보면은 부등식 영역 좀 공부 열심히만 했어도 그냥 이런 거 틀릴 리가 없죠. 그리고 집합 표현 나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고, 요것도 수능인데 어, 요것도 이제 수, 수선의 발 내리는 거 이런 거 해봐서 계산 좀 더 빨리 할 수 있고, 중학도형 복습 잘 돼 있으면 이런 거 편할 거고, 얘도 뭐 이제 접할 때가 가장 넓이 최대된다 이런 기본적인 개념들이 있으면은 너무 쉽게 할 수 있고, 이건 아예 직접적으로 내분 물어봤죠. 여기 또 보시면은 계속 뭐가 있습니다. 부등식에서 장난질 그 계속 치는 거랑, 또는 요즘 최신 계속 나오는 거 구간, 구간으로 삼월 모의고사에도 이거 구간 나왔었죠. 그런 거 이거 다 고삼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또 부등식으로 한 번씩 틀어주는 거, 이거는 좀 특이하게 판별식 없으면은 못 풀게끔 나는 거. 이번에도 또 그 유월 모의고사 때 십오 번이 판별식 쓰는 문제였는데 판별식 요즘 좀 중요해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구간, 구간하고 판별식, 부등식 구간. 그리고 요건 조금 특, 특이하지만 요거는 이제 명제 완전 그렇게 깊게 공부 안 해도 되겠죠. 집합도 그렇게 공부 안 해도 됩니다. 깊게까지는. 또는 계산 능력을 통해서 수학상으로, 이거 수능 문제인데 이런 거 좀 기를 수 있게끔 만들어줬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뭐냐, 문제 이 학년 애들은 지금 이거 보고 좀 아, 한 이 정도만 수학 상하 복습하면 되겠구나. 수학 상하에 너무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됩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수학 상하 모의고사가 칠십이에서 팔십 점 정도 나오면은 탈출하면 돼요. 알겠죠? 요 정도면 탈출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이런 문제가 아마 못 풀 거예요. 아마 못 풀 건데 이해가 되면은 넘어가면 됩니다. 다음에 또 풀어도 되니까. 알겠죠? 그런 식으로 좀 잡아가지고 기준을 세우고, 결국에는 이게 좀 웃긴 게 뭐냐면은 좀 마지막에 얘기를 좀 해주고 싶은 게, 예를 들어 내가 목표가 일 등급이야.
일 등급이 목표인 학생인데 수학 상하 모의고사나 뭐 이런 거를 공부를 잘 안 하고 갔다고 쳐볼게요. 그럼 고삼 때 무슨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알 수 없는 그 계산 벽에 막혀가지고 진짜 엄청 뚫릴 것 같은데 안 뚫리고 뚫릴 것 같은데 안 뚫리고 뚫릴 것 같은데 안 뚫리고 이러다가 결국 못 뚫고 끝납니다. 제가 좀 많은 일 등급을 봤는데요. 수학 상하를 못하는 일 등급은 없었습니다. 근데 이 등급에는 수학 상하 잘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. 잘 생각해 보시고 자기가 일 등급을 목표로 하는지 아니면 이 등급 정도만 맞아도 되는지를 생각해서 판단을 빨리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고 다들 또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